정말 먹고 살 만큼의 여유만 있다면 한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가 있을까요? 항상 미국을 세계 최고의 경제대국이자 세계의 평화를 지키며 모든 나라의 문제점을 해결해주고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나라. 그게 미국이고 난 그 나라의 국민이라서 너무 행복하고 자랑스럽다. 저에게 늘 이런 사고방식이 있었습니다. 미국은 다문화 민족이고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 미국으로 이민을 오면 항상 자신있고 당당하게 제 의견을 거침없이 말할 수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우월감도 많이 있었고요. 하지만 일 년 동안 한국에 어학연수로 있는 동안 제 머릿속에 있던 사고방식과 생각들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라는 걸 알게 되었죠. 저의 고정관념을 바꾸어 놓은 그것이 과연 무슨 일이었을까요? 이번에 들려드릴 사연은 한국에서 일 년간 유학생활을 하고 현재는 미국에 살고 있는 그레이스 양의 사연과 에스엔에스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욕 대학교의 도시 및 교통계획학을 전공하고 졸업과 동시에 아시아에서 세계 중심의 문화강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한국에 일 년 정도 어학연수를 다녀온 취업준비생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한국어에 그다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어가 많이 어렵거든요. 프랑스어나 이탈리아, 독일어로 제이 외국어를 배워도 충분히 경쟁력 있게 사용할 곳이 많고 무엇보다 영어권에 사는 저의 입장에서는 그쪽 언어를 습득하는 게 시간적으로도 훨씬 이득이었거든요. 그런데 살면서 항상 계획에 없던 일들이 생기잖아요. 저는 다른 여학생들처럼 그렇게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 영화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성격 자체가 연예인을 동경하고 그들의 일상생활을 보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누군가 케이팝 스타가 온다고 해도 다른 사람들은 득달같이 달려가서 사진 찍고 사인을 받으려고 기를 쓰지만 저는 그냥 무심하게 바라볼 뿐이었지요. 제가 무감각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연예인을 좋아하고 열광하는 그 친구들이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단지 서로의 관심사와 좋아하는 성향이 다른 것뿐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 한국 문화가 세계의 중심이 되고 그들이 좋아하는 스타들이 사용하고 있는 한국 제품, 한국 상품 모든 게 세계적 관심사가 되어버리더군요. 그에 비해 글로벌 선진국이라는 유럽의 나라들이 점점 아웃사이드로 빠지는 현상을 지켜보면서 앞으로는 한국이 세계적인 문화 초강대국이 될 것 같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것이 점점 확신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의 관심이 많으면 그쪽에 사람이 몰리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마케팅으로 전환될 수밖에 없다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파고들자 유럽 쪽 언어는 생각에서 완전히 지워버렸고 어렵다는 한국어를 반드시 공부하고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했지만 사실 언어라는 게 공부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현지인과 부딪히며 실수도 해보고 그들과 생활하면서 자연스런 언어를 습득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라 생각되어서 저는 그때부터 한국의 어학연수를 준비했습니다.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들이 많아서 다른 나라로 어학연수하는 사람에 비해 한국어를 사용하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한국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저의 한국 유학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일 년 동안 저는 제가 전혀 알지 못했던 너무나 많은 것을 경험했고 깨달았고 느끼고 배웠습니다. 저희 나라 미국의 한 주도 안 되는 작은 나라라고 속으로 무시했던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고 반성도 했었고요. 지금부터 저의 일 년간의 한국 유학생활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새해가 시작되는 일월 삼일 날 한국에 도착해서 그해 십이월 말까지 경기도 구리에서 살았습니다. 서울은 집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 일 년간 생활하기에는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서 저는 수도권에서 약간 벗어나 경기도 구리라는 도시에서 조그만 원룸을 하나 임대해 일 년을 거주하기로 했습니다. 원룸 안에는 기본적인 옵션이 다 제공되어 있었지만 그래도 일 년을 먹고 생활하려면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과 당장에 먹을 음식도 필요했습니다. 여기 원룸에는 대부분 한국의 제 또래들이 많았고 간혹 저처럼 외국 유학생도 있었는데 제 바로 옆방에 캐나다에서 온 친구가 있었고 서로가 타국생활 처지라 금방 친하게 지낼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한국어 수업 이외에 집에 오면 거의 많은 시간을 함께하며 얘기도 나누고 밖에도 늘 함께 붙어 다니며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와서 너무 신기했던 게 한국 친구들은 밤마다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거였어요. 저는 미국에서 밤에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었거든요. 미국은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범죄와 절도가 워낙 많아서 특히 여성들은 밤에는 거의 안 나가거든요. 그런데 한국의 밤거리는 마치 대낮처럼 환하고 곳곳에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고 치안센터며 경찰들이 수시로 다니며 순찰을 돌고 있었죠. 그러니 여성들도 마음 놓고 밤에 다닐 수 있었겠지요. 저는 처음으로 한국의 치안 시스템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일 년간 살면서 뉴스에서 총기 난동, 강도, 절도 이런 내용들을 별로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사건들이 매일 일상이고 한 시간 간격으로 발생하다 보니 아예 뉴스거리로 나오지도 않거든요. 그런 안전한 한국 생활에 익숙이 되다 보니 어느새 저도 이곳에 적응이 되어 밤마다 돌아다니며 한국의 문화를 즐기게 되었죠. 물론 옆방의 캐나다 친구와 함께요. 미국에서는 당연히 안 나가던 밤거리가 한국에서는 당연히 나가는 밤거리가 되어버린 거죠. 한날은 저녁에 배가 고파서 캐나다 친구랑 근처 편의점에 가서 한국의 컵라면을 샀는데 세상에 편의점에 라면 끓이는 기계가 있는 거예요.
한국어 설명서를 완전히 이해를 못했기에 주변 한국 사람들에게 물어서 친절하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밤에 반려견이랑 산책 다니고 운동 다니는 것을 굉장히 즐겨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이나 길거리 다닐 때도 가방을 끌어안거나 옆구리에 꽉 끼고 다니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가방 지퍼도 안 잠그고 오픈하고 다녀도 아무도 거기에 관심이 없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있을 수가 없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내 물건이 아니면 손도 안 대는 아주 의식 수준이 높다는 걸 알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그리고 카페에 가보면 테이블에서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보이는데 화장실 갈 때 그곳에 휴대폰까지 두고 가는데 아무도 그 물건에 관심 두는 사람이 없어 보였습니다. 주변 사람에게 좀 봐달라는 부탁도 안 했는데 너무 신기했습니다. 아마도 마음속에서 내 물건이 아니면 손대지 않는다는 의식이 완전히 자리 잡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친했던 친구에게 혹시 미국으로 여행을 온다면 한국에서 하는 습관대로 한다면 아마 후회할 거라고 웃으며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 친구는 설마하고 믿지 못하는 눈빛이었지만 사실이거든요. 한국은 지하철도 너무 예쁘고 깨끗하고 시스템도 너무 스마트했어요. 지하철 노선이 복잡하게 보여도 환승제도가 워낙 잘 되어 있다 보니 약속 장소를 찾아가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미국은 의외로 노숙자들이 많아서 냄새도 심하고 의자에 오염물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거든요. 그리고 한국의 지하상가라는 곳에는 의류, 신발, 잡화, 소품가게 등이 문을 활짝 열어두고 상품을 사람들이 다니는 길에 전시해두는 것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필요하면 사고 구경만 했지 물건을 슬쩍 가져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시민의식이 매우 높은 것이 아닐까요? 유럽의 선진국도 이런 모습은 반드시 본받아야 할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은 바로 한국의 피씨방 문화였습니다. 한국에는 컴퓨터로 게임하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 피씨방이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곳의 이미지는 제가 생각하고 있던 거랑 너무 달랐습니다. 이건 진짜 하루 종일 있어도 나가기 싫은 마약 같은 곳이었죠. 캐나다 친구랑 같이 갔었는데 들어서는 순간 저는 놀이공원에 온 줄 알았어요. 분위기가 너무 환하고 천장에는 과일 모양 트리가 주렁주렁 달려있고 무슨 마법의 공간 같이 너무 예쁘고 신기했습니다. 이곳에는 게임만 하는 곳이 아닌 웬만한 메뉴는 다 있을 정도로 다양한 음식들이 너무 많아서 한국의 십 대, 이십 대들은 이곳에 밥 먹으러 간다 할 정도로 피시토랑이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먹고 싶은 음식은 앉은 자리에서 바로 모니터를 보며 주문을 할 수 있었는데 메뉴가 수십 가지가 넘었고 정말 다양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먹었던 까르보나라 떡볶이와 치킨덮밥 그리고 카레라면의 맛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건 피씨방이 완전 너무 재미있고 편안해서 나가기 싫을 정도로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미국도 피씨방이 있긴 하지만 절대로 혼자 못 가고 친구들과도 무서워서 못 가기 때문에 어른들만 가거든요. 한국은 정말 위험한 곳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 이외에도 저는 한국에 있는 동안 정말 미국에서는 꿈도 못 꾸는 경험을 너무 많이 했었고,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그걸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하는 걸 보고 너무 신기했고 문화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국이 자유국가라고는 하지만 범죄와 위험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오히려 조그만 한국은 자유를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치안, 대중교통, 인터넷, 먹거리, 예술과 문화생활, 공중도덕 등 모든 것들이 골고루 갖추어진 나라였습니다. 밤에 마음 놓고 다닐 수 있다는 자체가 이미 모든 것을 증명해주고 있었습니다. 저희 미국도 한국처럼 밤거리를 마음껏 산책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워낙 크기도 하고 인구도 많아서 힘들기야 하겠지만요. 그 일 년의 한국 생활을 잊지 못해서 저는 미국으로 돌아온 뒤로도 두 번이나 한국을 더 다녀왔습니다. 한국은 젊은이들이 즐길 거리가 너무 많아서 빠져들 수밖에 없는 나라인 것 같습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